여러분들의 수시 입시를 위해 가천대 입시를 안내해 주실 김일태 입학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천대학교 입학팀장 김일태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대학의 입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수시 전형을 통해서 선발하는 인원은 몇 명인가요?
예, 가천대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큰 대학이에요. 수시에 2959명 선발을 해요. 정시에 1531명. 이 인원은 쉽게 얘기해서 서울 경기도권의 수시 인원 같은 경우는 한 대학 모집 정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서울에 있는 여대들 있죠. 그 인원의 정시 인원을 뽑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두 대학이 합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대학을 그렇게 크다 그런 식으로 잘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대학 입학 정원 보면은 다 오시려고 보시면 깜짝들 놀라세요. 우리가 매머드급 초대형 종합대학입니다. 예.
네, 그럼 접수 기간은 언제일까요?
우리가 전국 대학이 다 똑같습니다. 전국 대학이 다 똑같은데 9월 10일부터 14일까지 다 똑같고요. 대학마다 저게 좀 틀려요. 서류 제출하는 거. 그러니까 학생들이 접수를 하고 나서 서류 제출일을 잘 몰라가지고 자격을 미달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접수 날짜는 전국 대학이 다 똑같기 때문에 접수 날짜는 지키는데 서류 제출 날짜를 잘 못 봐요. 그것들을 좀 한번 유념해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서류 제출 날짜 유의해 주시고요. 올해 가천대 입시에 큰 변화가 있다고 들었어요.
예.
어떤 점들이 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가천대는 매년 변화가 됩니다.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변화가 될 건데 올해 같은 경우가 특히 많이 됐죠. 작년까지 치러졌던 적성고사라는 게 없어졌어요. 여기 보시면은 논술로 뽑잖아요. 우리 가천대도 이제는 자신만만하게 논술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인원이 전국에서 제일 커요. 919명이. 이 인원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가천대가 논술전형에서 가장 많이 뽑는다 생각하시면 그게 큰 변화가 있고, 또 하나가 학생들을 위해서 지역균형이라는 전형을 하나 만들었어요. 이 전형이 학생들한테는 보험 같은 전형이에요. 또 하나가 약대가 들어왔어요. 의약화. 한 14년 전에 학부생을 뽑다가 올해 처음으로 13년 후에 전국 대학에 한 37개 대학의 약대 신입생을 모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형들을 잘 보시면은 올해 첫 해 약대가 신설되면서 조금씩은 혼란해질 겁니다. 왜? 기준점이 안 잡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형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은 올해 좋은 성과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논술이랑 지역균형, 약대 총 3가지가 신설되었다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 팩트죠, 거기가. 예.
바뀌고 추가된 주요 전형에 대해서 한번 정리 부탁드릴게요.
예. 논술이에요. 그 전에 그 논술 같은 경우는 죄송하지만 사교육을 안 받고 논술 합격하는 학생들이, 재학생들이 많지 않았어요. 근데 꼭 논술은 학원을 갔어야 되죠. 근데 저희 가천대 논술을 올해 들어오면서는 그걸 좀 타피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심한 말로 어떤 분들은 약술형 논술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교과형 논술이라고도 합니다. 교과형 논술이에요. 엄밀히 따지면. 요 전형을 잘 보셔야 될 게 그동안의 논술을 탈피하면서 학생들 누구나 지원할 수 있게, 또 학교 공부만 가지고 논술에 응시할 수 있게, 그래가지고 이 논술 전형이 올해 다른 대학과 틀리 가천대 논술이 좀 주목을 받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논술에 대해서 놓치면은 좀 후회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들은 이 논술, 가천대 논술을 많이 좀 한번 보셔가지고 여러분들 성적에 맞게, 공부한 거에 맞게 충분히 가능한 그런 논술 위주로 돼 있습니다.
네, 사교육 도움을 받기보다는 스스로 공부하는 걸로.
그렇죠. 학교 공부하고 수능 위주 공부한 것만 가지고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저희 학교가 이번에 적성고사가 사라지고 논술 전형이 새롭게 추가됐는데요. 많은 수험생분들이 궁금하실 내용을 답변을 해주셨어요.
예.
그러면 논술과 면접 시기가 궁금한데 각 시기는 언제일까요?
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논술 시기를 수능 이후로 해놨어요. 수능 이후에 수능 보고 그 다음 주 목금, 다른 대학들은 토요일, 일요일 날 시험을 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논술 보는 대학이 36개 정도 됩니다. 근데 수능 전에 보는 대학이 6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수능 이후에 3주 후에 합격자 발표를 하는데 3주 동안 30개 대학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 논술 일자가 토요일, 일요일로 다 몰려 있어요. 그러면은 겹쳐가지고 중복 지원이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가천대는 그 편의를 위해서 학교에서 무단한 노력을 해갖고 목요일, 금요일 시험을 봅니다.
그러면 수험 준비하는데 부담이 조금 덜어지겠네요.
훨씬 넓죠.
그렇다면 문항별 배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저희가 논술 60에 학생부 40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논술에서 당락이 바뀌어요. 학생부는 보시면 알겠지만 1등급은 100점이에요. 2등급은 98.75, 40% 반영을 하면 5점 차이 납니다. 근데 논술은 한 문항당 10점입니다. 그러면은 한 등급 가지고 두 등급 가지고 한 문제만 커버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학생들이 얘기를 하죠. 5등급, 6등급 맞은 학생들이 내가 1등급 학생들하고 그러면 두 문제 반 차이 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사실상 이 논술은 어느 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1등급, 2등급 학생들은 거의 논술 안 봐요. 3등급, 4등급, 5등급 학생들이 논술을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논술을 우리는 한 문항당 10점 가지고 15문제 납니다. 15문제 가지고 당락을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학생들이 작성하는 답안지는 어떻게 되어 있나요?
우리나라의 대학들이 논술을 보는 답안지를 보면은 원고지 형식과 노트 형식이 있어요. 그러니까 원고지 형식 같은 경우는 몇 자를 쓰세요. 정확히 그렇게 해놔요. 근데 되게 부담이 가죠. 근데 가천대는 그걸 좀 탈피하고 노트 형식으로 쉽게 해서 정답이 나와 있는 그런 논술 노트 형식입니다. 예.
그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네.
그럼 맞춰야 할 최저 학력 조건이 있나요?
예. 수능 최저학력이 3등급입니다. 하나. 국영수 탐. 탐구는 두 개 합이 아니고 각각. 그러니까 하나만 3등급 맞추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신 있는 한 과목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최저학력을 저희들이 그걸 가지고 떨어뜨리겠다 그건 생각이 아니고 수능 공부까지 같이 하니까 수능까지 보시고 최저학력은 가볍게 맞추시라. 작년도 <clears throat> 영어를 보면은 50% 정도 49.8%가 3등급을 맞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탈락시키지 않는다는 걸 여기서 증명이 되죠. 그러니까 가볍게 볼 수 있습니다.
가천대 수시 학생부 반영이 조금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그렇게 들어왔거든요.
네. <laughs> 예.
근데 그 방법이 변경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변경되었나요?
예. 학생부 방법이 가천대 같은 경우는 교과목별로 봐요. 고등학교 때 보면 국어 과목 보면 1학년에서부터 3학년 1학기까지 국어 과목, 작문, 독서도 다 있죠. 그거를 우리는 잘한 거 5개만 봐줘요. 5개만. 그러니까 국어 같은 경우는 6개, 7개도 될 수도 있고 사탐 같은 경우는 7개, 8개도 돼요. 그런데 6개가 됐다. 그러면 1, 2, 3, 4, 5, 6등급이잖아요. 6개가. 그러면 6등급을 빼버려요. 5등급까지만 5개만 반영해 준다는 거예요. 잘한 거를 35%, 못한 거를 15%. 그러니까 학생들이 요새 수포자가 많잖아요. 그러면은 제일 못한 수학 같은 경우는 15%만 들어가죠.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내신보다 가천대에 적용하는 내신이 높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올해 지역 균형 선발로 356명을 첫 선발한다고 알고 있는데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어떤 점이 다른가요?
네. 첫 번째 차이 난 거는 최저가 있다 없다. 학생부는 최저가 있잖아요. 근데 지역균형은 최저가 없어요. 두 번째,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면접이 없고 지역균형은 면접이 있어요. 세 번째로는 학생부는 면접 볼 일이 없죠. 수시 전에 하죠. 근데 지역균형 면접은 수능 이후예요. 그러면 이걸 왜 이렇게 놨냐면은 이 학생들이 시험을 봤잖아요. 수능을 잘 봤어요. 엄청나게. 가천대 안 오고 싶어. 근데 수시에 먼저 합격하려면 정시에 못 넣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수능을 잘 보내면은 면접을 안 오면 돼요. 그러면은 수시에 합격하면은 정시에 못 가는 거 아시잖아요. 근데 수시 면접을 안 오면 수시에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형 같은 경우는 저희들이 항상 얘기하는 보험성 같은 거예요.
그리고 수능 이후에 수능 못 봤을 때는 한 번의 기회가 더 나눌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학생부 우수자와 지역균형은 확연하게 차이가 나죠. 요 전형 같은 경우도 저희들은 학생들, 수험생들을 위해서 조금 보험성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형입니다. 예.
네. 그리고 올해 큰 변화 중 하나인 약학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예.
우리 대학만의 자랑, 약학과, 수시 모집 인원, 선발 방법에 대해서 얘기 부탁드려요.
약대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14년 만에 복원됐죠. 그러면서 올해 각 대학들이 약대에 대해서 올인을 하는 대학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희도 올해 약대 들어오면서 뽑는 인원이 종합전형으로 한 20명 정도 뽑아요. 그리고 지역균형 3명, 교육기회 3명 이런 식으로 선발을 합니다. 우리 약대의 장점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좀 더 빛났어요. 저희가 추구하는 약대의 커리큘럼은 연구약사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연구약사 되기는 쉽지가 않아요. 힘들어요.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근데 그전에는 연구약사를 많이 배양해 나간다, 배출한다 그랬을 때 좀 공부가 힘들으니까 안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터지면서 신약 개발이 되게 각광을 받잖아요. 지금 백신 같은 경우도 각 세계적으로 많이들 지금 백신을 받고 있고 미국에서 독점하고 있다시피 하는데, 그게 부각이 안 되다가 가천대가 우리는 생길 때부터 약대가 신설될 때부터 연구 약사 쪽으로 많이 치우쳤었죠. 근데 그것들을 잘 중요성을 모르고 안 알려졌었는데 올해 코로나가 작년 터지면서 조금 유명해졌고 우리는 연구 약사 쪽으로 많이 치우치는 편입니다. 그런 약사들을, 훌륭한 약사들을 많이 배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올해 다른 대학에서 실시하지 않는 파격적인 장학 혜택을 줘요. 그래가지고 수능 1.2등급 되면 6년간 장학금 줘요. 전에 1.3등급 되면 4년간, 1.4등급 되면 2년간. 지금 올해 약대 신설되면서 새로 뽑으면서 이렇게 파격적으로 하는 대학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런 장학 혜택도 좋은 성적 받아갖고 누리시는 게 아마 약대, 저희 약대의 장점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자부심이 뿜뿜 생기는 학과네요.
예.
그리고 4개의 첨단학과도 신설되었다고 하는데 첨단학과가 4개나 생기다니 진짜 궁금한데 이 학과에 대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예. 예. 말에서 나오지 않아요. 첨단하면 앞으로 끌어갈 유망한 그런 첨단학과들이거든요. 이 첨단학과 자체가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학과들이에요. 이름만 보셔도 알 거예요. 저희가 첨단학과 작년에 처음 생긴 게 인공지능이에요. 그래갖고 우리가 첨단학과가 올해 4개 생기지만 5개로 구성되는데, 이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작년에 가천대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생겼어요. 작년에 중국을 한번 보면은 첨단학과가 이 인공지능, 첨단학과에 들어간 인공지능이 작년에 중국에 30개 이상의 대학이 생겼었어요. 근데 작년에 다른 대학 우리나라에서는 하나도 안 생겼어요. 가천대만 생겼어요. 근데 올해 그거를 흐름을 알고 이렇게 따라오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앞서 우리가 최초로 생겼죠. 거기에 앞서 또 올해도 이렇게 생긴 거는 우리 학생들 앞으로 4차 산업을 이끌어갈 산업들, 그 학과들을 선도적으로 이끄는 대학이에요. 이게 이런 학과가, 첨단 학과가 생기는 대학을 주목해서 봐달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왜? 그 많은 대학의 역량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거 생긴다는 거는. 이런 하나하나 학과를 생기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교수님들도 해야죠. 기자들 시설도 해야 되죠. 앞으로 전망도 봐야죠. 그만큼 변화에 빨리 도전하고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변화해서 시대를 이끌어갈 대학이라는 거죠. 대학을 선택할 때는 그 대학의 변화, 그 대학이 추구하는 학생들이 가르치는 진전되어 발전해 나가는 그 변화를 따라가는 대학, 그런 대학을 아마 주목 있게 보시다 저는 이렇게 첨단학과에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요즘 많은 학생들이 취업까지 생각하고 과를 지원한다고 알고 있어요.
예.
그래서 가천대학교는 작년에 신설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가 있는데요.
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대해서 팀장님 설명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난 이거 안 물어볼까 봐 걱정했었어요. <laughs> 이게 되게 좋은 학과예요. <clears throat> 왜 그러냐면은 전국에 8개밖에 없어요. 근데 작년에 저희 가천대가 구사업을 떴어요. 전국에 8개 대학이라면은 10대 4가 안에 들어간 거죠. 일단 이거에 대해서는. 근데 이 학과 같은 경우는 4년제 과정을 3년에 맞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4년 과정을 1년 땡겨서 해주는 거죠. 취업을 먼저 하고 싶은 학생들, 먼저 사회에 나가서 경력을 더 쌓고 싶은 학생들, 그런 학생들한테 딱 맞는 전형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전형 같은 경우는 먼저 회사에 취업을 해야 학교에 들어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산업체를 우리 학교에서 MOU 맞아가지고 선택을 해줘요. 그러니까 학교를 할 때 학과를 들어갈 때 첨단 의료기기, 반도체 디스플레이, 게임 영상, 미래자동차라면 이 학과들에서 이 관련되는 산업체들을 저희가 학과 마냥 이렇게 업체를 띄워놔줘요. 그러면 학생들이 그 업체의 장래성을 그런 걸 보고서 선택을 업체로 하는 거예요. 업체도 취업이 된 거고 그 취업증이 있어야 학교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갖고 선발을 하는데 조기 취업형 계약 같은 경우는 장학금을 다 지급해줘요. 정부에서 1학년 때 100%, 2학년 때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회사를 다니고 금요일, 토요일만 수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회사에 나간 거에 대한 월급을 또 받겠죠. 그 월급 가지고 학생은 50%만 등록금 내면 돼요. 그러면 50%는 누가 내냐? 회사에서 내줘요. 일찍 취업하면서 학비 부담도 없고, 그리고 다른 학생들보다 1년 더 빨리 졸업하고, 이런 전형 같은 경우는 저는 요새 금래 코로나 때문에 취업이 힘들고 그런 시기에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많은 학생들이 꼭 알아뒀으면 좋겠는 학과들이네요.
예.
그리고 복수 지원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예.
수시 전형에서 복수 지원 가능한가요?
예. 저희 가천대 같은 경우는 전형명만 틀리면 다 가능합니다. 종합전형도 우리가 바람개비환, 사회기여자, 뭐 특성화 다 있거든요. 다 넣어도 돼요. 그리고 논술 넣다가 종합전형 넣어도 되고, 논술 넣다가 교과 넣어도 되고, 저희 가천대는 그걸 안 막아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유롭게 지원 가능합니다.
그러면 동일한 과에 다른 전형으로도 넣을 수 있다는 건가요?
그렇죠. 한 학과를 쉽게 얘기해서 6개 다 넣어도 되죠.
가천대학교는 전과제도가 잘 활용되어 있다고 들었는데 전과제도에 대해 간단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학생들도 전과 많이 아시죠? 재학생이니까.
네, 알죠.
활용도 하시고 있고. 근데 대부분이 그 고교 수험생들이 전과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폭넓은 지식을 갖고 있지 않아요. 근데 전과 제도를 잘 이용하면은 쉽게 해서 대학 들어오는데 많이 플러스가 돼요. 전과는. 근데 가천대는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전과 제도가 50%가 됩니다. 입학 정원이 40명이면은 20명까지, 그러니까 입학 정원이 60명까지 늘어나죠. 이 50%를 전과해 줘요. 다른 대학 많은데 5%, 10%예요. 근데 가천대는 50%를 준다고요. 그게 우리의 교육 철학이, 총장님이 교육 철학이 담겨 있는 거예요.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선택할 때, 학과를 선택할 때 알면 얼마나 알겠냐. 근데 대학에 들어와 보니까 과가 안 맞는다. 평생 가지고 갈 학과예요. 졸업해서 나갈 때까지. 근데 그거를 잘못 선택 한 번 했다고 계속 가져가는 거는 불합리하다. 총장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다 전과를 해줘라. 그게 우리는 50%입니다. 전국에서 최고예요. 그러면 수험생들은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1학년 때는 우리 전교생이 거의 다가 교양이에요. 대부분이. 2학년 때부터 전과 가잖아요. 절 수 있고. 그러면 1학년 때는 어느 과 가든 교양이 많잖아요. 그런데 어느 과 가든 똑같은데 2학년 때 다 전과를 해갖고 간다 그러면은 입학할 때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높은 과? 좀 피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피할 수 있고 안 되는 과들은 있어요. 뭐 간호보건계열이라든지 의대, 약대. 일반과 와서 의대로 전과하려고 그러는 건 좀 그렇죠. 점수도 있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건 좀 그런데 다른 일반과들은 그냥 조금 눈을 돌려가면은 더 합격이 좋다는 거죠. 저희 같은 경우는 인문대에서 공대도 가능해요. 경상대에서 인문대도 가능하고 전체 학과를 다 풀어놨다고 보시면 돼요. 제한적인 학과는 한 10개 정도 되나요? 그거 정도만 빼놓고는 전과가 되기 때문에 입시를 하는 학생들은 너무 한 과에 올인하지 말고 같은 그룹에 묶고 있는 단대 계열 같은 데 잘 보시면은 전과하는 데 되게 좋고 그 입시하는 데 활용하는 데 큰 팁이 하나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만 생각하는 가천대학교 전과제도 잘 돼 있다. 그러면 그걸 100% 저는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많은 학생들이 이렇게 큰 면접은 처음일 것 같아요. 그래서 긴장되고 있을 학생들에게 준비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려주세요.
예.
면접은 저도 떨리고 우리 학생들도 떨리고 다 떨려요. 왜 그러냐면 어떤 시험을 본다는 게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경험이 없는 학생들한테는 더하겠죠. 제일 먼저 그래서 제가 면접 보는 학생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자신감이에요. 자신 있게 임하라는 거예요. 그 시험장에서 본인의 소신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첫 번째 팁이고, 두 번째는 면접관이 질문하는 말에 대해서 정확히 파악을 하라는 거예요. 긴장을 하다 보니까 면접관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잘 알아듣질 못해요. 근데 그걸 잘 들어야 되거든요. 들은 다음에 본인이 말하고 싶은 결론부터 말씀을 해야 돼요. 면접 시간이 보통 모든 대학이 10분 내입니다. 서론이 너무 길어버리면은 면접관이 다 들어줄 시간이 없어요. 결론부터 딱 얘기한 다음에 서론을 얘기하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면접을 보려면 많이 외워갖고 오잖아요. 외워갖고 와갖고 어떤 질문을 하면 비슷하면 그 대답을 해요. 그러면 안 돼요. 외울 때 팩트만 외워야 돼. 쉽게 해서 핵심만. 거기에다 자기가 생활기록부 자수서에 쓴 내용들을 살을 붙여갖고 대답을 하면은 면접에 대해서 아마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
자신감이랑 두괄식 답변, 그리고 의도 파악, 약간 이런 꿀팁을 주셨는데요.
예. 예. 예.
네, 마지막으로 팀장님, 수험생들을 위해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예. 수험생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아요. 예년과 틀리 코로나라는 이런 악재가 튀어나오면서 공부 환경도 좀 바뀌고 경험해보지 못했던 온라인 수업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조금 많이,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대학 준비를 또 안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많이들 해갖고 3월 달서부터 굳은 마음을 가지고 지금 입시를 준비를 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시기에 날씨 풀리는 시기에 보면은 3월 달에 가졌던 그런 마음이 좀 많이들 누그러지죠. 지금 사그러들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다 보면은 앞으로 2, 3개월이 수험생 여러분들한테는 가고자 하는 대학을 결정하는 시기입니다. 이 여름 시기에 잘 나지 않으면은 본인들이 수험생들이 가고자 하는 대학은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지금 이 6월 시기에 가장 중요한 시기에 3월 달 가졌던 그런 마음을 6월 달에 다시 한번 되잡아 가지고 다시 3월 달 초심으로 들어갔으면 하는 부탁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꿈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꿈을 펼치셔야 됩니다. 그 꿈이 잠잘 때 꿈이 아니고 미래의 꿈입니다. 그 꿈을 계속 펼치셔가지고 저희는 여러분들의 꿈을 꿀 수 있는 가천대가 장을 펴놓고 있습니다. 항상. 그리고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 대학을 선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꿈을 활짝 필 수 있는 그런 입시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학 팀장님과 가천대 수시 입시에 대해 Q&A를 진행해봤는데요. 제가 수시 입시할 때 생각도 나서 이걸 보고 있는 수험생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은 대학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되시고, 이제 시작되는 더위에 수험생 여러분들 몸 관리 잘하시고 건강한 입시 준비하시길 바랄게요.